FiiO KA17 최고 DAC, AMP일까? JD1, K11, K 세븐과 비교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FiiO KA17 블랙, 뛰어난 성능의 이어폰, 헤드폰 앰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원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사 위입니다. FiiO K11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반값 할인으로 놀라운 음질을 만나볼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FiiO 고음질 DAC 앰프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KA11은 삼십이 비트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 음원을 생생하게 전달하며 안드로이드 기기와 완벽 호환됩니다. 섬세한 사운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FiiO 제이드오디오 JD1 유선 이어폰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블랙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뛰어난 음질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FiiO KA11 오디오 변환기로 더욱 풍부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삼십이 비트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 하이파이 DAC 앰프로 안드로이드, iOS, 윈도우에서 완벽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